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신입생들에게 등록금 백만 원 더 걷는
우리의 등록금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국가장학금을 실시하고 나서 실질적으로 반값 등록금이 되었다라고 했을 때 대학생들은 분노했습니다. 이유는 우리는 아직까지도 비싼 등록금을 내야만 하고 그 등록금을 위해서 대출을 받아야 하는 세대이기 때문입니다. 대학생들의 등록금 부담이 끝난 이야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직도 어려운 대학생들의 현실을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자마자 대학 정책이 있었습니다. 입학금 폐지 공약도 있었고요. 어, 대학 기숙사 오만 명 확대, 수도권에서만 삼만 명 확대 공약이 있었습니다. 학생들은 이 공약이 어떻게 이행될지, 정말 이행되기나는 할지, 박근혜 정부처럼 자신들이 말하는 반값 등록금 실현이라는 게 우리한테는 하나도 체감되지 않는 그런 소통 없는 상황이 또 펼쳐지지는 않을지 학생들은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님과 문재인 정부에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국민이 대통령이라고 하셨습니다. 대학교의 주인은 학생이며 학생도 대통령입니다. 청년 실업이 그렇게 힘들다고 외치는 정책으로 풀고 계시다면 부모님의 혈세, 우리 인생의 선배님들의 그 노고를 생각하셔서 입학금 폐지에 꼭 강력한 조치를 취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학생이 주인인, 우리가 주인인 나라를, 우리가 희망을 품을 수 있는 나라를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